얘들아, 오늘 특별한 심사위원분을 모셨어.
오늘 함께하게 될 강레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못하면 마스터셰프처럼 앞치마 뺏고 그래야 되나? 소비를 해야 되는 그런 소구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 회사 오면 되겠네.
자, 이번 시간에 만들 메뉴를 한번 설명해보자. 서준이 먼저 해볼까?
있어도 되게 단순한 맛이 나서 저는 특별한 재료인 김치를 넣어서
생각보다 기본적인 소스와 샐러드만 나오더라고요.
거기는 메뉴가 이거 말고는 뭐가 있는데? 뭐지?
네, 그리고 돈가스도 파는데 돈가스랑 김치 비빔국수랑 잘 어울리다 보니까 그 두 개만 뭔가 좀 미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일고등학교 외식경영과에 재학 중인 김별입니다.
3학년 12반 이서준이라고 합니다.
중인 2학년 12반 최린입니다.
오늘은 저희 창업요리 동아리 시간에 이제 각자 개발한 메뉴를 만들어 보려고 여기 와 있습니다.
창업요리 동아리는요.
학교에서 배우는 것 외에도 나만의 레시피를 창업 아이템으로 만들어서 나중에 나가서 창업할 때 쓸 수 있도록 연구하는 동아리입니다.
저는 유자 소스를 곁들인 연어 샐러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저는 김치잼을 곁들인 아란치니라는 메뉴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달래 강된장 국수를 개발했습니다.
준비는 다 됐니?
네!
네. 얘들아, 그럼 레시피에 작성한 대로 자기 재료들을 앞에서 가져갈래?
네.
면 챙겨와야지.
네.
안녕하세요. 요리사 강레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탈락 위기에 계신 건 맞습니다.
닭을 그렇게 칼이 안 들어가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뼈가 나와요. 이렇게 손으로 뜯어도 다 떨어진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맛이었습니다. 이번 미션에서 1등 하셨습니다.
네, 오늘 삼일고등학교의 외식경영과 학생들이 창업 요리를 준비한다고 해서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와봤습니다. 네.
고등학교 오신 지 얼마 만인가요?
고등학교 <laughs> 제가 요리 시작한 지 올해로 30년이니까 꽤 됐겠죠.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겠어요? 가시죠. 네. 학교를 많이 안 가봐서 요리하느냐고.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얘들아, 오늘 특별한 심사위원분을 모셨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저 누군지 잘 모르죠?
아, 강레오 셰프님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하게 될 강레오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하게 될 강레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도 혹시 몰라서 앞치마를 가져와가지고.
우와. 셰프님이 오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갑자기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딱 보자마자 어? 너무 놀랐어요. 당황했잖아요.
프로그램에서 봤었는데 아, 진짜 망했다, 제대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아, 제가 평소에 그 강레오 셰프님을 종종 유튜브로 많이 보던 분이신데 그냥 <laughs> 찐으로 당황했어요.
나 때문에 불편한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요, 괜찮아요.
그래?
<laughs>
진짜 뭐 못하면 마스터셰프처럼 앞치마 뺏고 그래야 되나?
나.
여러분들이 오늘 뭐 창업 요리를 한다고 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음식을 하는지 좀 궁금해서 함께 해보려고 왔고요. 지금 저는 그 롯데그룹 안에서 그 FIC 센터라고 Food Innovation Center가 있어요. 센터의 센터장으로 지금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 음식이 많이 기대가 되고
나.
한번 같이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세 분이 다 하시는 거에 대한 각각의 스토리가 굉장히 궁금해요.
네. 네.
또 누가 제일 잘하는지도 궁금하고. 오늘 이 창업 관련된 요리를 해보자라는 아이디어를 제가 냈어요, 사실.
아,
메뉴는 미리 받아봤어요. 그래서 이제 요리 시작하면서 궁금한 거는 제가 찾아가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이서준 학생, 김치잼을 곁들인 아란치니 뭐 어떻게 만드는 거야?
네. 네.
하면서 얘기해도 돼.
아, 김치를 대파랑 볶은 다음에 좀 수분기를 날려주고 거기에 이제 설탕하고 식초를 이제 간을 보면서 넣어서 이제 김치잼을 만들어 두고 이제 아란치니 밥을 만들어서 거기 안에 김치잼하고 치즈를 넣고 이제 튀겨서 그 밑에는 크림 소스를 깔아줄 겁니다. 원래는 토마토 소스를 많이 까는데 아란치니에 김치가 들어가는데 토마토까지 들어가면 너무 빨갈까봐 밑에는 크림 소스로 했습니다.
이걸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레스토랑집을 가봐서 먹어봤는데 좀 느끼하고 독특함이 없어서 안에 양식 레스토랑에서도 한식의 김치를 맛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네, 만들었습니다. <laughs>
여기 이 제품이 만약에 출시가 되면 이 제품을 꼭 소비자가 구매를 하거나 소비를 해야 되는 그런 소구 포인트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란치니에 밥이 들어가서 일단 든든하게 먹을 수도 있고 양식하고 한식을 둘 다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좀 잘 맞는 메뉴라 생각을 해서. 네.
그렇게?
네.
잘 만들어주세요.
넵.
연어? 냉동이에요?
네, 냉동 해동시키고 있어요.
어디 거예요 이거?
노르웨이.
유자 소스를 곁들인 연어 샐러드?
네.
어떻게 만들어요?
일단 유자 소스가 지금 환절기에서 좋더라고요. 유자청이랑 그다음에 올리브유, 레몬즙, 소금 후추로 밑간해가지고 만들려고요.
여기 긴장을 해요 이렇게.
네.
유자가 제철이 언제예요?
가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이 딱 먹기 좋을 때잖아, 그죠? 연어로 다른 요리 또 뭐 해봤어요?
훈제 연어로 먹어본 적 있어요.
훈제 연어. Salmon confit 알아요?
하고 초밥 같은.
Salmon confit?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몰라? 기회가 되면 내가 알려주고 싶다. 맛있게 만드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린 학생.
네.
달래 강된장 국수에 어떻게 만들면 맛있을까요?
네. 일단 멸치 육수를 끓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러 채소 해가지고 강된장 만든 다음에 면은 칼국수 면으로 하고 그 다음에 강된장 소스 올리고 한번 볶은 표고버섯이랑 달래랑 김가루 해서 제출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만들어 봤어요?
네.
어때? 다른 사람들 반응은 어때요?
부모님께서는 되게 색다른데 뭐 맛있다라고 하셨어요.
맛있다고 해서? 칼국수면은 냉동 숙면인가?
원래는 건조된 거 오뚜기 걸 사려고 했는데 잘못 시켜가지고 냉동.
네. 네. 잘못 시켜서 왔어요?
네.
오케이. 맛있게 만드세요.
네.
이 음식 몇 번이나 해봤어요?
저 이번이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네.
첫 번째 했을 때에 어땠어요, 느낌이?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대로 그 모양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
요리는 원래 상상력이 기본이거든. 상상력이 없는 요리사는 요리를 잘 못하더라고.
음.
말 시키지 마.
아,
<laughs> 손 조심. 남은 거, 남은 게 더 많네. 손 다쳤어. 남은 거, 남은 게 더 많네. 썰다가 다쳤나 보다.
그런가 봐요.
다친다니까, 방심하면. 평소에는 잘 안 다치죠?
네.
카메라 때문에 다친 거예요, 그냥.
네.
뭐 집에 가는 사람 없으니까 긴장 안 해도 돼. 그 아란치니 몇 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 한 두 번만.
두 번?
네.
지금 그러면 요리 여기 와서 고등학교 때부터 배운 거예요?
네.
앞으로 꿈이 요리사인 거예요?
네.
어떤 요리 하고 싶어요?
호텔에 들어가서 좀 다양한 요리에 접해보고 그 이후에 제가 원하는 게 명확하게 생긴다면 그쪽으로 더 공부해서 네, 갈 것 같아요.
칼질 잘하네. 2학년이에요?
네, 아직 많이 부족해요.
아니, 그 정도면 잘하는 거지. 대학교 2학년 때 그렇게 못 사는 애들도 많아. 집에서 요리 많이 해요? 엄마 아빠 많이 해드려?
엄마 봐서. 네.
나중에 요리사 할 거예요?
요리보다는 지금은 식품 개발 쪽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식품 개발자? 우리 회사 오면 되겠네. 간 다 한 거예요?
면이랑 먹으려면 좀 더 짜야 될까요?
먹어봐.
먹어봤.
먹어봤어? 다시 먹어봐.
네.
접시 담기 직전에 모든 거 간을 다 보고 복합적 테스트를 거쳐서 담는 거예요.
네.
어떤가요?
그거 먹어봤어요? 다 담아져 있는.
샐러드 먹어봤어요.
만들어져 있는 맛은 본인이 모르는 거잖아, 그러면.
네.
만든 사람의 의도에 맞는지 안 맞는지는 본인이 먹어보고, 아, 이게 내가 원하는 맛이야 할 때 담는 거예요.
네.
내가 먹어보지 않은 음식은 접시에 담으면 안 돼. 이서준 학생도 전체적으로 각각의 테스트도 거쳤지만 복합적인 테스트도 거쳐야지만 접시에 담을 수 있는 거예요. 네. 2분 25초 남았습니다. 왜 그래, 표정이?
네?
네?
긴장됩니다.
긴장돼요?
네.
김별이 학생부터 봅시다.
네, 저는 일식 파트를 맡아가지고 샐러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그 유자 소스를 곁들인 연어 샐러드인데요. 제가 자주 가는 식당이 카츠 식당이라는 돈가스 집이 있는데 그 옆에 주는 샐러드가 있어서 먹어봤는데 기본적인 소스와 맛이 있더라고요.
돈가스 식당이고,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젠사이.
네. 네, 젠사이로 그냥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일식 느낌이에요.
근데 돈가스 식당에서 젠사이를 얘기하기는 좀 그렇죠. 젠사이는 어디에 쓰는,
에피타이저 아니에요?
영어로 하면 에피타이저인데 약간은 술안주의 개념이 또 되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 설명.
김치잼을 곁들인 아란치니를 만들어봤어요. 아란치니만 먹으면 너무 느끼한 맛이 있어가지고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란치니를 좀 더 재밌게 먹을 수 있게 안에 김치잼을 넣어서 만들었어요.
이탈리안이잖아요, 그죠?
네.
근데 크림도 쓰고 버터도 쓰고 자유자재로 하시네.
이태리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크림 버터인 거 알아요? 이태리 셰프들이 제일 모멸감을 느끼거나 상처를 받을 때 본인의 음식에다가 버터를 넣거나 크림을 넣으면 죽일라 그래요, 주방에서. 이태리 요리는 오로지 뭐예요? 올리브오일이잖아요.
본연의 맛.
Extra virgin, extra virgin. 최린 학생.
네. 저는 이번에 한식 파트를 맡게 되었고 제가 만든 건 달래 강된장 국수입니다.
된장은 할머니 거라면서요?
네.
아까 먹어봤는데 강원도 스타일 장이라서 되게 장이 맛있더라고요.
네.
할머니 요리네.
<laughs> 네.
<laughs> 장 만드는 거 배웠어요, 할머니한테?
아직이요. 아직.
그걸 배워야지 요리가 완성되잖아요. 그죠?
네.
갖고 와봐. 같이 먹어보자.
좀 매콤한 맛밖에 안 아니, 아니요.
그래? 디스하는 거야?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어때? 이 맛이 전달이 됐어요? 몇 도에?
200도에 10분.
어때? 음식 마음에 들어?
네, 맛있어요.
그치. 학교에서 안 가르쳐주는 요리야, 이거. 나밖에 못해, 우리나라에서. 오늘 가르쳐줄게요.